안녕하세요. 와탕카TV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렇게 크기가 한 이만해요. 엄청 좋아요. 지금 막 밭에서 캐고 있는데 엄청 좋아요, 다. 이거 보세요. 이거 엄청 좋죠, 크기가. 이 두릅도 많이 올라오죠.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이거 작은 것도 다 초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두릅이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주머니들은 7명 얻어가지고 같이 하고 있어요. 밭에서, 이 두릅밭에서 지금 두릅을 캐고 있습니다. 오늘이 4월 16일이에요. 4월 16일. 지금 이렇게 보면 여기가 많이 얼었습니다. 이게 서리 내려서 얼인 거예요. 뭐 특별하게 뭐 죽은 건 아닙니다. 지금 저쪽에서는 두릅을 캐고 있죠. 지금 종근을 캐는 와중에 제가 이쪽에다가 간단하게 땅두릅 식재하는 법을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냥 이 꽃갱이로 살짝 다듬었어요. 땅을. 로타리 하면 이렇게 판판해지잖아요. 땅이 고슬고슬해지고, 이런 식으로 땅이 고슬고슬해지고, 그 상황에서 이렇게 식재를 하시면 되는데, 로타리를 한 땅을 이 가운데를 이렇게 파줬어요. 이게 파졌죠? 이 안에 제가 한 평 기준으로 한 10개에서 12개 그 사이에 딱 심으시면 적당하다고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땅을 팠고, 이거 그냥 이렇게 심고 한 30cm, 제 신발이 한 270이니까 한 270, 30, 한 이 정도 그냥 놓기만 하면 돼요. 그냥 끝에 닿게끔 이렇게 해서 딱 3개가 들어가네요. 이 안에는 이런 식으로 여기 한 발 또 들어가고, 여기 또 이렇게 한 발, 이렇게 해서 딱 3개를 심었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올해는 그냥 옆으로 눕히셔도 돼요. 여기 이렇게 촉이 여기에 있지만 두릅이 이렇게 올라왔지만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냥 심으셔도 얘네들 다시 이렇게 옆으로 해서 또 올라와요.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심으시면 돼요. 그리고 옆에서 흙을 이렇게 해서 덮으세요. 흙이 딱 덮을 정도, 5에서 10cm 정도 그렇게만 덮이시면 돼요. 이렇게 흙 덮었죠? 안 보이죠? 이거는 가을에 안 자른 거, 이게 심었다는 이 표시예요, 여기. 그리고 이렇게 해서 다 덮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 사이로 지금 두릅이 심어진 거예요. 여기랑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심어야 나중에 두덕과 두덕 사이가 1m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두덕이 되겠죠? 이 두덕과 두덕에 이제 관리기로 올라가면은 저절로 두덕이 생기는 거죠, 이렇게. 근데 그거를 이제 올해는 그냥 이대로 이제 심어 놨다가 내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수확이 막 많은 겁니다. 수확이 2년생짜리를 심었으면 내년에 이제 3년생이죠. 내년에 이제 올해 크니까 3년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사장님들 내년 봄 되면은 이제 이렇게 뭐 관리기가 없다면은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약간 무덤 같죠, 이렇게. 일단 조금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된다, 약간 그런 식. 무척 힘드네요. 이렇게 이렇게 두덕을 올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바로 옆에 노지밭으로 한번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옆으로 눕혀가지고 일자로 쭉 가시면은 나중에 관리기로 칠 수 있게끔 하는 편한 방법을 보여드린 거고요. 식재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1년생이든 2년생이든 다 같이 똑같이 이렇게 하셔가지고 내년에 이제 본격적으로 수확을 하는 겁니다. 이 바로 밑에 밭을 보면은 이게 두릅밭이에요. 이 밑에 밭이 여기 지금 노지인데 노지가 많이 얼었어요. 여기서부터 이 정도 공간이 한 1m 정도 되고, 그리고 한 25cm에서 30cm 정도 이렇게 또 띄어서 이렇게 다 식재를 했습니다. 이렇게 식재를 해서 여기 노지로도 많이 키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활대를 꽂아서 키워주면은 노지가 안 죽고 잘 삽니다. 네, 이것으로 땅두릅 종근 전부 수확했습니다. 이게 전부 캐서 이제 또 집으로 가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럼 또 차를 타고 출발을 하겠습니다.